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조미입니다. 어, 오늘은 하루 일과를 오랜만에 찍을 건데요. 우선은 밥을 먹고 저는 잠깐 사무실에 출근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집히는 대로 옷을 입었어요. 짐을 챙겨서 엄마 아빠 집에 밥을 먹으러 갈게요. 돼지찌개, 밥, 김 잘 먹겠습니다. 돼지찌개가 진짜 맛있어요. 아. 구달 꺼내면 토너 패드. 어, 나 이거 필요했는데. 세럼, 크림, 토너 크림까지. 어우, 짐.
이렇게 어, 영상에서 다이어리를 쓰는 김에 어, 다이어리를 어떻게 쓰냐는 그런 질문이 많았어서 우리 한번 하루일과 속에서 다이어리를 같이 작성을 해봅시다. 제가 원래 무인양품 다이어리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 너무 흐물흐물하고 자꾸 막 어디 이렇게 맨날 들고 다니다 보니까 살짝 찢어지고 구부러지고 이런 게 있어서 조금 탄탄한 다이어리로 바꿨어요. 앞에는 이제 이렇게 달별로, 이렇게 달별로 있고 주, 그리고 그냥 이렇게 메모장식으로 노트식으로. 우선 오늘 쓸 거는 사무실이나 뭐 카페나 이제 뭐 이렇게 딱 가면은 이제 뭘 할 건지를 적어요. 그래야 안 까먹고 이제 또 뭘 해야 될지 정리가 돼서 공부하기 전에 계획 짜는 거랑 비슷한 거죠. 오늘 제가 해야 할 거는 우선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일단은 송장 출력하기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출고 준비 시켜놓기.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뭘 해야 할지 이렇게 적어놔요. 이게 꼭 해야 할 거. 꼭 해야 할 걸 적어놓고 저는 또 반대로 이제 이거를 하고도 이제 뭐 시간이 남으면은 뭐 부가적으로 조금 더 필요한 것들 적어요. 뭐 서점 가기라든지 뭐 사진 정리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자잘자잘한 것도 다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다 하고 나서는 이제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일을 끝내고 차에 탔어요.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피곤해.
주차 시 모션 카메라 녹화 열 건 이상과
자, 이제는
Down on the knee like some praying to Jesus. Niggas call us when they need us. I
오늘은 박 여사님께서 밀푀 유나베를 해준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와, 신기하다. 한번 보여줘봐.
깻잎이 없네.
어, 깻잎 시렁시렁.
깻잎은.
버섯 많이 넣어주세요. 맛있겠다. 기다리는 동안 저는 슈도를 보면서 어제 사온 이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대싱디바. 자, 요 손에 유수분기를 먼저 제거해줄게요. 우와.
음. 어.
진짜 완전 손쉽게.
맛있다. 이런 거, 이 집에서 먹으면.
오, 이건 또 입맛이 이러네.
음, 날치하고 많이
언제 한 잔 먹어볼래?
어.
음, 아니, 근데 내 스타일.
음.
이야, 지.
이거.
이거. 아, 나 안 먹을래.
아니야, 먹어봐.
아, 싫어, 싫어.
아, 일단 살짝 한번 먹어봐.
저기 하면서 딱 세 잔만 먹으면 한 시간 있다가 바로 깨. 한 삼십 분 있다 깨더라. 맞지?
<laughs>
아.
아이도 하더라고. 여기저기 사지 말고 고가가만 사라 하더라고.
소고기. 소고기.
현진이 안 오나?
배추, 배추, 양, 배추. 양배추 아닌 것 같아. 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머쉬룸. 버섯 와사비에 콕 해서 우리 엄마의 효과음. 아, 다 넣어야지. 이것도 내 스타일.
맞지? 설탕 이런 거 안 들어갔어.
음, 존맛탱.
꿀, 오미자청.
어, 맛있다.
야, 너 아빠가 열심히 깎는 거야, 이거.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그래도 삶게 하고 먹고.
사무실에 충전기를 놓고 와서 새 걸 뜯어야 돼요. 이거 진짜 아꼈는데. 딱 정말 팟캐스트 조금만 듣다가
난방셔츠랑 깔맞춤이 됐어요. 아니, 아니 저는 진짜 이게 응. 나오는지 모르고 응. 이렇게 했는데 이영자 씨가 응. 자, 자 에레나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숙이랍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에레나예요. 안녕하세요, 에레나예요. 제 남편은 게임광인데요. 주중 주말 할 것 없이 하루 종일 게임에 빠져서는 부부간에 대화 나눌 시간조차 없어요. 음. 언제는 아이를 재운답시고 포대기를 앞으로 차고 게임을 하더라고요. 아이고야. 아, 큰맘 먹고 컴퓨터를 확 갖다 버릴까 하는데 어. 에레나 쌤의 결정을 따를게요. 음. 버릴까요? 말까요? 말.
해외 배송 그 블로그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머, 약간 미세한 펄이 있어가지고 보이나? 이렇게 미세한 펄이 있어서 저는 블러셔에 이런 미세한 펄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스킨케어, 클렌징. 제가 밤이랑 아침마다 해주는 게 있죠. 요즘은 어퓨에서 이 제품으로 갈아탔어요. 리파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구매하게 된 계기도 굉장히 웃긴데 제가 대마도 갔을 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와 이거 되게 좋다 이러고 정말 이렇게 해보는데 엄청 살이 엄청 쫀득하게 올라왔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 천구백 엔으로 봤거든요. 근데 계산하려 하니까 이만 삼천 엔이라는 거예요. 산 게 별로 없는데.
아, 아무래도 이상하다 했는데 이게 만 구천 원이었어. 한국 돈으로 치면 이십만 원 가까이 하는 건데, 아, 그래도 좋았으니까 큰 맘 먹고 구매를 했는데 집에 와서 검색하니까 이게 굉장히 프리미엄한 제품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여기 딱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살 이렇게 이게 리프팅에 굉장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또 점점 봄이 오고 더워지는 날을 생각하면은 모공 관리를 해야겠죠. 내일 친구랑 경주에 가기로 해서 저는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이렇게 또 하루 일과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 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